진짜 미쳐버리겠어. 미쳐버려. 아니, 진짜. 아니, 옷장에서 곰팡이 발견된 이후로 이게 진짜 이 시트지는 원래 붙어져 있던 거거든요. 거기 뒤로도 그렇고 제 입주 전부터 붙어져 있던 그런 시트지인데 이렇게 옷장에 곰팡이 발견된 이후로 이래요. 위에가. 어머 어머 어머. 여기도 이게 기존에 붙어져 있던 시트지인데 막 울고 이렇게 여기도 창가거든요. 이 시트지도 원래 붙어있던 거. 여러분, 집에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으면 꼭 입주 전에 도배를 해달라고 하십시오. 아니면 저같이 됩니다. 폐기물 스티커 프린트 완료. 아, 정말. 당근 하러 왔습니다. 옷장이 없어졌기 때문에 옷장 대신 쓸 행거.
본가 가는 게 아니고요.
네.
본가에서 지금 이사 가는 거예요?
아니요. 이거 당근마켓.
기사님 과자 드세요?
있네.
아이, 또 그건 아니에요. <laughs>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유식님도 민경님한테 살짝 잡돌이 당했을 때 나.
자, 이제 조립을 해볼 겁니다. 나의 옷장이 될 아이들. 와. 오! 와! 완전! 오! 좋아! 이렇게 옷장 하나 성공. 아주 뚝딱뚝딱 만들었습니다. 와, 아, 저게 이제 곰팡이 약이에요?
응. 냄새 좀 나죠.
와, 그래서 오늘 저는 이제 딱 여기 작업 끝나면 이제 빨래방 가서 이제 이불 빨래 싹 하고. 잘 먹겠습니다. 친척들이요? 친척들.
서울에 안 사니까.
예. 아니, 이거 설거지까지 해도. Oh my god. 아니.
우리 비도 진짜 열심히 하네. 친구가 너무 착해 보이니까 진짜 열심히 작은데 작아졌으면 안 해. 아, 진짜요? 그럼 너무 좋으니까. 비도 좋아? 아, 좋아? 좋아. 진짜. 좋대, 좋대. 너무너무 감사해요. 너무너무. 비도가 좋대.
나머지 이제 제 청소하는.
아니, 아니야.
냉장고하고 잠깐만 우리가 소금 돌려야 돼. 빨리 가자.
저요? 엄마 아빠 두 분 다 해피 해피. 진짜 두 분도 진짜 피곤하실 텐데.
피곤한 거 없어요.
곰팡이 전멸. 대박. 이제 또 옷장을 조립해야 합니다. 지금 여기 어제 조립한 옷장이고 여기 옆에 또 옷장을 조립해서 놓을 거예요. 화이팅! 옷장 조립하고 그리고 빨래 돌리러 세탁방 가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후딱후딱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또 할까요?
망치.
좋아요. 밸런스?
요거는 2단이어가지고 엄청 쉬웠거든요. 다른 분들은 후기 보니까 막 1시간 반 막 이렇게 걸린다 했는데 저는 진짜 빨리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것을 보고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로 부품 조립 끝. 이제 합체를 시킬 겁니다. 성공. 이제 옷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레전드 하루. 아. 응. 응. 성공.